이번 주 e양의 뻔뻔 동영상 삼 위는 이동건 전역입니다. 바로 오늘 오전이었죠. 지난 이천십 년 유월 십오일 춘천 백이보충대로 입소했던 이동건 씨가 일 년 구 개월간의 복무를 마치고 제대를 했습니다.
충성! 신고합니다. 병장 이동건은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아, 내가 말년병장 때 동건이 형이 홍보전대 들어왔었을 텐데, 아, 이거 세월 무지하게 빠르네요. 동건이 형, 전역한 거 진심으로 축하하삼! 그리고 현장에는 어머님과 이동건 씨를 기다려왔던 이백여 명 팬들과 취재진.
편지 한 통, 팬들이 보내주시는 사진 하나하나 너무 소중했다는 것도 느꼈거든요. 그래서 아마 군생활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고마웠습니다. 네.
군생활, 그동안 어떤 걸그룹을 좋아했냐라는 질문에
군인이 걸그룹 안 좋아한다 그러면 정말 거짓말이고요.
가장 좋아하는 걸그룹 누굽니까?
저는 그냥 다 좋더라고요.
에이, 욕심쟁이 같으니라고.
티비를 잠깐 켰는데 걸그룹이 나오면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즐겁잖아요.
힘이 나고.
저는. 활력소가 되거든요.
네.
네.
새로운 소속사와 계약을 맺는 이동건 씨는 차기작을 결정해 연애활동을 시작할 것이라고 하는데,
말년휴가 짬짬이 시나리오도 보고 그래서 작품을 정했고요. 조만간 촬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동건이 형 멋진 모습 부탁합니다.